이 개념이 궁금했다. 제삼십칠 회 서원 이 사무엘상 한나의 서원 뒤에 숨어있는 진실은? 서원은 맹세, 다짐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겠다고 자원하여 맹세하거나 다짐하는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혹은 하나님의 존귀를 위해서, 혹은 하나님께 감사를 표시하기 위해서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겠다고 하나님께 굳게 맹세하거나 다짐하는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에서 서원은 반드시 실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람끼리의 약속도 지키는 것이 마땅하듯이 하나님께 한 맹세, 하나님께 한 다짐이기에 서원은 반드시 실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서원 예물은 반드시 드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반드시 어떤 징계가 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교회가 왜 이렇게 말합니까? 이렇게 말해야 교회의 유익과 이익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징계가 두려워서 서원을 반드시 지키려고 하고 또 서원 예물을 반드시 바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교회는 배를 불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르게 말합니다. 서원은 취소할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서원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에 부합되지 않는 것이기에 서원은 취소가 가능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서원한 것이 사람에게 이롭지 않다면 서원으로 인해 사람이 오히려 불행해진다면 그런 서원은 취소가 가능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과연 그런지 성경에 기록된 사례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한나의 서원이 등장합니다. 한나라는 이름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한나에게는 엘가나라는 이름의 남편이 있었는데 엘가나에게 한나는 유일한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엘가나에게는 한나 이외에도 브닌나라는 이름의 아내가 한 명 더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엘가나는 한나와 브닌나 두 사람의 아내를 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는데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식이 없는 것으로 인해 안 그래도 스스로 위축이 되어 있는 한나를 자식이 있는 브닌나가 이렇게 저렇게 구박을 했습니다. 브닌나의 구박을 받는 한나가 격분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마침내 한나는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올립니다. 그때의 장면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로 십일 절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한나가 서원한 것입니다.
마침내 한나는 아들을 얻게 됩니다. 그때의 기록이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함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라는 기록입니다. 한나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제 한나는 아들을 바칠까요? 바치지 않을까요? 아들을 바칩니다. 한나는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제사장 엘리의 손에 사무엘을 맡깁니다. 그때의 기록이 사무엘상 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라는 기록입니다. 이 지점에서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드리겠다는 한나의 서원이 옳은 서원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서원한 대로 아들이 젖을 떼자마자 엘리의 손에 맡긴 한나의 행위가 옳은 행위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은 옳은 서원, 옳은 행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나가 사람이 보일 수 있는 최대한의 정성을 하나님께 보였다고 칭찬을 하고 보이는 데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실행에 옮겼다고 한나를 칭찬합니다. 그런데 한나의 서원, 한나의 실행이 정말로 칭찬받을 일일까요? 이 일을 사람의 입장이 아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나는 원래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아이를 너무 간절하게 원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셔서 한나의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러자 마침내 사무엘이라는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여쭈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아이를 주신 이유가 간절하게 기도하는 한나가 너무나 가엾고 불쌍해서 아이를 주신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한나가 아이를 주시면 그 아이를 다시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니까 그 아이가 탐이 나서 아이를 주신 것이겠습니까? 전자이겠습니까? 후자이겠습니까? 전자입니다. 한나가 워낙 불쌍해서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신 것입니다. 한나가 워낙 안 돼 보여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한나에게 아이를 주신 것입니다. 한나가 아이를 너무나 간절히 원하니까 아이를 주셔서 그 아이와 행복하게 살라고 아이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이를 탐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어차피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특별히 탐낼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서러움을 달래주고 한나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시기 위해 아이를 주셨던 것입니다. 한나의 행복을 위해 아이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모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 존재하시고 사람의 온전한 삶, 사람의 형통한 삶, 사람의 행복한 삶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제대로 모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존재하고 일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제대로 모릅니다. 한나가 아는 것이라고는 하나님께 한 서원은 꼭 지켜야 한다는 것뿐입니다. 만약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가 임한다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얻은 아들 사무엘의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걱정뿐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제사장인 엘리의 손에 맡겼던 것입니다. 만약 한나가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알고 있었더라면 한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말했을까요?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먼저 제게 아이를 주신 것에 대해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게 아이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죽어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고백할 게 하나 있습니다. 너무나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에 아이를 주시면 그 아이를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겠다고 서원을 했는데 지금 그렇게 서원한 것을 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 막상 아이가 제게 생기니까 이 아이가 너무나 소중해서 잠시라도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이 아이가 없으면 제가 도저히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 아이를 돌려드리겠다는 서원을 부득이 취소하겠습니다. 대신 이 아이를 제가 정말로 잘 키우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러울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으로 제가 정말로 잘 키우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제게 은혜를 더하셔서 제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여쭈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한나에게 하나님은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것이냐? 한번 맹세를 했으면 그 맹세를 지켜야지. 어떻게 맹세를 취소할 생각을 하냐? 내가 하나님 하면서 너 같은 사람은 정말 처음 본다. 서원은 결코 물을 수 없으니 반드시 내 아들 사무엘을 바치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니면 이제 한나, 네가 나 하나님에 대해 조금 아는 듯하구나. 그래, 애초에 내가 너에게 아이를 준 것은 네가 워낙 간절하게 아이를 원하게 준 것이지 그 아이를 돌려받으려고 준 것이 아니란다. 그래, 생각 잘했다. 나 하나님도 최선을 다해 너를 도울 터이니 사무엘을 잘 키우거라. 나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성품과 속성, 가치와 원리가 충만한 아이로 키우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전자일까요? 후자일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하지만 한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제사장 엘리의 손에 맡겼습니다. 대부분 사람은 한나가 서원한 대로 행했다고 한나를 칭찬하는데 그런 분들에게 제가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무엘의 입장에 대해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고 여쭈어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해서 젖을 떼자마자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가야 하느냐고 여쭈어 보겠습니다. 사무엘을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한 한나가 과연 옳은 것이냐고 여쭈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나를 하나님께서도 과연 기특하게 여기셨겠느냐고 여쭈어 보겠습니다. 한나로 인해 가장 불행해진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젖을 떼자마자 부모의 품을 떠나야 했고, 유년 시절을 엘리의 양아치 같은 두 아들과 보내야만 했습니다. 이런 사무엘을 붙잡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돌보아 주시지 않았더라면 한나의 그릇된 판단으로 인해 사무엘도 양아치가 되었을 게 뻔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이런 서원을 많이 듣습니다. 하나님, 저의 병을 고쳐주시면 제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사업을 일으켜주시면 제가 가진 것의 반을 교회에 기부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쓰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많이 듣습니다. 아들을 주면 그 아들을 드리겠다는 한나의 서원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제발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십시오. 그냥 하나님께 병 고쳐달라고 매달리십시오. 그냥 저의 사업을 일으켜달라고 매달리십시오. 여러분께서 아무런 조건을 달지 않아도, 여러분께서 아무런 맹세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께서 아무런 서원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이면 그 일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